안녕하십니까. 산업기계설비기술사 심화 교육입니다. 심화 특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22번째 발전설비 복수기 역할과 터빈 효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전설비 복수기의 역할과 터빈 효율을 설명하시오가 132회 2교시에 비교적 얼마 안 된 회차에 출제가 됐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다음 회차에 또 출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발전설비에 근무를 하진 않지만은 발전설 복수기를 모른다는 전제하에 제가 이해하면 여러분들도 이해할 거라고 믿고 제 수준에서 제가 복수기를 전혀 모른다는 전제하에 한번 복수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수기는 터빈에서 일을 마친 배기증기를 냉각수로 식혀 물로 다시 응축시켜 회수하고 터빈 후단 압력을 낮춰 발전 효율을 높이며 회수된 물을 보일러로 재순환시키는 장치이다. 이게 이제 복수기의 정의가 되겠는데, 여기 복수기의 복자는 이제 그 되돌아올 복, 물로 되돌아온다? 물로 되돌아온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영어로 콘덴서는 이제 열 교환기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수기가 이제 대충 이 영어하고 한문만 봐도 어떤 역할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터빈에서 이제 일을 마친 증기가 이제 복수기 내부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이제 지금 열을 많이 가진 증기가 되겠죠. 그래서 튜브, 여기 튜브 안에 이제 냉각수가 흐르겠죠. 여기 쿨링 워터가 이제 들어가면서 냉각수 흐르면서 여기 안으로 들어온 터빈 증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터빈하고 이제 닿으면서 열을 잃고 물로 변해 떨어집니다. 여기 물이 고이는 거죠. 이때 물로 변해서 떨어질 때 증기의 이제 체적이 감소함으로 인해서 이 복수기 내에 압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고인 응축수 물을 다시 이제 펌프가 다시 이제 빨아 올려서 보일러 쪽으로 보내서 다시 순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터빈에서 이제 일을 마친 증기가 들어와서 복수기에 유입돼서 여기에 있는 튜브와 이제 냉각수가 흐르는 튜브와 맞닿으면서 이제 열을 잃고 물로 되면서 여기 이제 응축수가 고이고 이것을 다시 이제 보일러로 재순환하는 여기 이제 터빈 있겠죠. 위에 터빈 있겠죠. 그런 역할을 합니다, 복수기가. 그래서 이 그림을 뭐 똑같이 그리기 어렵지만 대충 뭐 이렇게 몸통을 그려놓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시험 치러 갈 때 우리가 그 제도할 때 하는 그런 그 자 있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림을 그릴 때는 그걸 활용해 가지고 그려야 되고 뭐 똑같이는 안 그리더라도 뭔가 이제 좀 기본적인 것만 그려서 만약에 이게 답안지에 그림이 들어간다면 뭔가 좀 답안지 구성이 풍부하고 답안을 쓴 사람이 복수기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고 이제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복수기의 의미, 무슨 일을 하는지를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터빈 효율이 있습니다. 터빈 효율인데, 복수기의 주요 역할입니다. 배기 증기의 응축 및 복수를 회수하죠. 복수를 회수하는데 터빈 배기 증기를 물로 상변화하면서 급수계통으로 재순환시킴으로써 고순도의 보충수 소비를 절감한다. 이렇게 꼭 안 적으셔도 돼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말을 바꿔서 쓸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터빈 배기부 진공 형성. 그래서 우리가 여기 터빈 배기부 아닙니까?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이게 이제 증기가 이제 체적이 감소됨으로써 여기 이제 압력이 떨어진다 그랬죠. 여기 연결돼 있으니까 이제 하단부도 이제 터빈 후단부도 이제 압력이 떨어지죠. 터빈 배기부 진공 형성. 완전 진공은 아니고 증기가 물로 응축될 때 체적이 급격히 감소하여 복수기 내부로 진공 상태로 만든다. 내부를. 그래서 열 전달이 증진된다. 터빈 축의 압력을 대기압 이하로 낮춤으로써 증기의 가용 에너지를 증대시킨다. 여기 압력이 이제 낮아진다는 얘기죠. 대기압 이하로 낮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복수내 용존산소 제거. 복수기 하부의 hot well 등에서 비응축 가스와 용존산소를 제거해 보일러의 배관의 부식을 방지한다.
여기 이제 네 가지 역할을 적으면 될 것 같고, 그다음 효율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터빈은 입구와 출구 사이의 압력차가 클수록 더 많이 팽창하며 일을 할 수 있어서 출력이 커지고, 이쪽에 압력이 훨씬 낮아지면은 일을 더 많이 한다는 거죠. 터빈이. 보통 발전 효율이 유해진다. 그렇습니다. 복수기 진공이 좋아지면 터빈 출구 배기 압력이 낮아집니다. 여기가 이제 진공이 되면, 진공이 된다는 건 압력이 낮아진다는 것이죠. 출구 압력이 낮아질수록 증기는 더 많이 팽창한다. 여기 압력이 낮아질수록 터빈의 증기는 더 많이 팽창한다. 그 결과 증기에서 뽑아낼 수 있는 일이 증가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복수기는 이 그림을 한번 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 그림도 한 10번씩은 그려봐야 돼요. 연습하시고 때로는 우리 기술 공부하신 분들이 이제 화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요구하는 답, 복수기 역할과 터빈 효율 설명을 하라고 했으니까 이 답안지에 정의를 쓰고 개요를 쓰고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복수기의 역할 네 가지를 적고 그 다음에 터빈 효율 관련해서 적으면은 뭐 25점 중에 뭐 한 감점 받아도 뭐 18점, 뭐 19점 정도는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22번째 문제 복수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 요 문제들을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이 한 문제 여러분 서브노트에 복수기의 역할과 터빈 효율에 대해서 서브노트를 만드시기 바랍니다.